오늘의 네 번째 경주입니다. 오늘의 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시작하겠습니다. 1번 홍기철, 2번 박성문, 3번 유석현, 4번 이태근, 5번 윤서하, 6번의 정은민 선수가 출전합니다. 소개 항주 타임으로는 1번의 홍기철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섰습니다. 1번의 홍기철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섰고, 홍기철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 기록이 좋았습니다. 1승과 2착을 기록했습니다. 최근의 차에서는 조금 아쉬운 성적을 조금 보였던 홍기철 선수가 이제 어제 경주에서는 1승과 2착을 기록하면서 다시 이제 성적이 좋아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3번의 류석현 선수도 어제 기록이 좋았습니다. 1승과 2착 기록했고, 6번의 정은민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온라인 스타트 경주에서 3착을 한번 기록한 바 있습니다. 현재 1번의 홍기철 선수가 이 1코스에서도 또 강한 모습을 보여왔고, 모터도 5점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한 건 4번의 이태근 선수지만 또 4코스에서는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였던 4번의 이태근 선수. 5점대 모터로는 5번의 윤서하 선수, 5번의 윤서하 선수도 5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경주입니다. 홍기철, 박성문, 유석현, 이태근, 윤서하, 정은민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이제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는 선수 2번과 3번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 이제 1턴 마크 통과, 1턴 마크 인 빠지기 1번의 홍기철이 앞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안쪽 4번의 이태근까지 1번과 4번 뒤쪽으로 2번 박성문 선수, 1번, 4번, 2번, 1번, 4번, 2번, 3번, 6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번 홍기철, 1번의 홍기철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 1번 뒤쪽으로 4번 그리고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1번의 홍기철 선수 어제 경주에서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현재 오늘 경주에서도 선두로 나서고 있는 상황. 이제 1턴 마크를 가장 먼저 다시 통과. 뒤쪽에 5명의 선수들도 통과. 1번, 4번, 2번 대열의 변함 없습니다. 이때 3번의 류석현이 이번에 박성문이 살짝 미끄러지자 앞으로 나가기 시작. 3위권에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3번의 류석현이 대열 세 번째 자리를 잡아냅니다. 그 앞쪽에 1번과 4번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1번, 4번 그리고 뒤쪽으로 3번과 안쪽에 2번입니다. 1번의 홍기철은 결승선을 통과. 뒤쪽 4번 그리고 3번입니다. 이어서 2번, 6번, 마지막 5번 결승선 통과한 제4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